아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여러분의 발품 친구 강원 옥수수입니다. 자, 오늘 요것도 보여드릴 땅, 자, 제가 지금 그 밭 한가운데 올라와 있습니다. 음, 지금 보시는 저 구옥하고, 어, 이 이제 땅 안에 들어와 있는 저 비닐하우스가 다섯 동이 있고요. 어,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이렇게 편안하게 보이시는, 어, 요 부분이 되겠습니다. 저기 그 인삼밭 있죠? 그 밑으로입니다. 그 밑으로 해서, 어, 이렇게 쭉 어, 이어져 있는 그런 땅이 되겠습니다. 저 집 밑에도 터가, 어, 굉장히 평평한 터가 있고요. 자, 대략적인 개요부터 말씀을 드릴게요. 전체가 이천육백십육 평이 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저 집, 집이 서 있는 저 자리가 대지가 이백 평이 되겠고요. 나머지는 이천, 이천사백십육 평이 되겠습니다. 전체가 이제 계획관리로, 어, 관리가 되고 있는 땅이고요. 어, 도로, 어, 뭐 도로 다, 다 있고요. 어, 전기 뭐 이런 거 다 돼 있고요. 아마 어, 식수는 지하수를 쓰고 계신 모양이세요. 제가 지금 확인을 할 수가 없습니다. 지금 안에 안 계셔서, 어, 제가 외부만 지금 이렇게, 어, 보여드릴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 땅의 가장 큰 특징은, 어, 이렇게 그 혼자만의 쏙 들어와 있는, 어, 골짜기 땅이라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누구랑 이렇게 치대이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 계세요. 부대끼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, 어, 그런 분들 오셔서 조용히, 어, 이제 농사 지시면서, 예, 그렇게 사시면 좋을 것 같은 그런 땅입니다. 저 집도 뭐 제가 보니까, 어, 구옥이긴 하지만 그 뭐 뼈대나 이런 부분들은 다 튼튼한 것 같아요. 어, 지붕 조금 손 보시고 안에 이제 조금 리모델링 하고 하시면 저것도 뭐 굉장히 쓸만한 집인 것 같습니다. 옛날에 조적조로 탄탄하게 지어진 집 같고요. 또 하나 특징은요. 어, 요거는 뭐 특징이라기보다는 약간 그 단점일 수 있죠. 저 앞에 이제 고속도로가 지나가죠. 저 여러분 보고 계시죠? 음, 샥, 쉑쉑 소리가 납니다. 차 지나가는데, 아, 저게 영동고속도로인데요. 음, 어쨌거나 저 부분, 어, 신경 쓰이실 수 있습니다. 아, 그거 감안하셔야 되고요. 저 부분 괜찮다 하시는 분도 틀림없이 있으실 거예요. 아, 그런 분들한테 맞는 땅이 되겠습니다. 아, 뭐 차소리나 이런 거 예민하신 분들은, 어, 다시 한번 생각해 주시고요. 어, 전체적으로 뭐 그 부분 빼고는, 아, 저 차소리 빼고는 뭐 딱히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. 아, 잘만 만지시면 굉장히 좋은 땅이 될 것 같아요. 어, 주변에 이렇게 온통 저렇게 소나무가 빽빽한 산들로 둘러싸여 있습니다. 지금 이쪽도 보시면, 자, 이쪽도 이렇게 소나무랑 그 다음에 이제, 어, 낙엽송들 뭐 이렇게 해서 쭉 둘러싸여 있죠.
어, 전체적으로 느낌 참 좋은데, 아, 이제 저도 조금, 아, 저기 이제 그 좀 신경이 쓰입니다. 차가 지나가는 게. 어, 근데, 어, 꼭 뭐 이렇게 너무 조용한 것만도 사실은, 예, 뭐 썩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. 저 소리 뭐 늘 드시면, 들으시면, 어, 뭐 불편하실 수 있겠지만, 어, 또 이렇게, 어, 며칠 듣다 보면, 어, 저 소리가 안 들린다고 해요. 그래서, 어, 그런 부분들은 이제 뭐 제가 말씀드리는 거 판단하시는 것보다는, 어, 스스로 한번 여기 땅 오셔서 보시고 판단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어, 면사무소까지는 한 오 분 정도 걸리시고, 어, 둔내 아이씨까지는 한 칠 분 정도 걸리시고요. 그 다음에, 어, 둔내 케이티엑스 역까지는 한 오 분 정도 걸리시니까요. 접근성 굉장히 좋죠. 어, 자, 그거 저 차 지나다니는 저 부분 빼고는 커다랗게 흠잡을 데가 없는 땅 같습니다. 어, 잠깐만요. 향을 한번 볼까요? 향이, 아, 향이 조금 뭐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약간 다르실 수 있을 텐데, 어, 서북향, 서향 정도 나오겠네요. 어, 그렇고 여기가 원래 지대가 높은 지역이어서요. 어, 아마 해발이 아마 오백 미터가 넘을 겁니다. 어, 그래서, 어, 그런 부분도 굉장히 좋고요. 자, 요 물건 소개해 드렸고요. 이 물건 관심 있으신 분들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여러분께 그 좋은 물건, 어, 항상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 마음, 어, 좋은 마음 가지고 방송하는, 어, 여러분의 발품 친구 강원 옥수수였습니다.